율이 잘 잤어? 잘 잤어? 재율아, 엄마 잘, 엄마 왔어, 엄마 왔어, 엄마 왔어, 엄마 왔다. <laughs> 어? 엄마 왔네? 엄마 왔네? 응? 엄마 왔네. 오, 잘 잤어? 어구, 울지도 않고 기특해. 어? 응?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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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아. 아이 좋아. 후. 음. 응.
음. 율, 엄마 좀 더 먹자. 그렇게 귀엽게 생기면 다야? <laughs> 율, 응? 그렇게 예쁘게 생기면 다야? 맞아? <laughs> 그건 맞는데 그래도 좀 더 먹어야지. 아, 좀 더 먹어야지. 우리 더 먹고 스타필드 가야지. 우와, 스타필드 간다. 우와. 어잉? 스타필드가 뭐지? 스타필드가 뭐지, 재율아? 응? 재율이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너무해. 재율아, 여기 한강이야, 한강. 엄마는 한강 보이는 아파트 좋아한다? 알겠지? 어, 리버뷰 붙은 거 사줘. <laughs> 우리 아들 최고. 우리 아들 최고, 최고. 다음에 또 놀러 올게. 잘했어, 스타필드. 안녕.
<laughs>
이 연설을 이용하실 손님께서는 지금 승강장으로 이동.
오, 왜 이렇게 조그만한 애기가 있어 하겠다. 에? 맞지?
<laughs>
전부 다.
앉아.
아, 우리 재윤 티비 보나. 아이고 웃긴다. 어?
번쩍번쩍해서 들던 잠도 다 깨겠다.
할 때만 바닥하자.
그러게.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는데 있으면
어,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언제 이후 마지막이야?
윤아 이후 마지막이지.
어, 그래? 음, 먹여보기라도 했는데 나는.
아니야, 유나 분유 아예 안
우리 동생은 그런 거 먹이던데 젖병인데.
어, 그래?
스물 한손 댕기지. 근데 경민이는 저거 안아나면 진짜 잘 키워주시고.
경험이 많아가.
예.
질려가지고 안 하는
응.
오히려 너무 익숙해서.
그럴라나?
나는 많이.
어, 유나 잘한다.
오, 소질 있는데.
어, 유나 잘해. 어, 유나 잘하네. 어, 유나 잘해.
소질 있는데.
엄마 두 개도 안 되겠다. 두 개도 안 되네.
아, 아깝다.
어, 두, 한 개, 두 개. 아니, 한 개인가?
오, 나왔다.
나도 난 이거요.
잘 잤어? 잘 잤어? 기분 좋아? 응? 응? 기분 좋아? 어, 음. 기분이 좋아? 아침부터? 응?
사진.
동영상.